네, 안녕하십니까. 김주상이라고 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영상 찍은 거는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또 좋은 뭐 댓글이라든가 이런 것 좀 많이 달아주셔갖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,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 whidot배 시합을 나가서 뭐 많은 분들이 뭐 이제 우승자가 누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뭐 강동훈 선수도 있고 뭐 김영준 선수도 있고 조민철 선수, 윤원균 선수 뭐 등등 엄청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 제가 또 우연치 않게 우승을 하게 돼서 좀 사람들이 좀 많이 놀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요번에 제가 시합 나가서 우승까지 저도 사실은 생각 안 했습니다. 왜냐면 저도 이제 나이도 있고 또 이제 패널드라는 그런 그 전형 면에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승할 거라고는 저도 생각을 못 했는데, 그래도 운 좋게 제가 좀 잘 돼서 우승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뭐 실력이 더 뛰어나서 뭐 우승을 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. 훨씬 저보다 잘 하시는 분들이 저보다는 훨씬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운이 좋아서 우승한 걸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일단은 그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지금 구독해주신 분이 그냥 한 130명 정도 좀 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었고요. 앞으로 제가 영상 같은 거는 좀 많이 뭐 자주는 아니어도 이런 좀 일 있으면 뭐 지금 오늘 영상 찍고 내일, 그 오늘이 목요일인데 내일 금요일 날 그 유승민 팀 유승민 탁구 클럽 2주년 또 행사를 한다고 또 연락이 와서 거기 가서 이제 오랜만에 이제 IOC 위원, 유승민 IOC 위원이죠. 제 초등학교 또 친구이기도 하고 IOC 위원 또 하고 있는 그 유승민 그 친구죠. 저는 뭐 친구니까 친구라고 하겠습니다. 예. 그 친구도 얼굴도 볼 겸 해서 겸사겸사 해갖고 거기 행사에 이제 참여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영상도 제가 찍어서 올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일단 그 댓글에 또는 뭐 이렇게 전화 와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용품을 지금 못 쓰시고 계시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, 일단 그 제가 지난주에 처음 영상 찍을 때 라케트 라케트 깎는 영상을 찍었는데, 그때 라켓 깎았던 그 라켓으로 요번 whidot배 시합 때 나갔습니다. 거의 뭐 한 3일? 3일 정도 쓰고선 그 시합을, 3, 4일 정도 쓰고선 시합을 나간 것 같은데, 그때 라켓 잘랐던 그대로 가지고 나갔습니다. 손질 다시 안 하고요. 그게 이제 요 라켓입니다. 요 라켓. 라켓이고, 러버 같은 경우는 그 안드로에서 나오는, 이게 잘 보이나요? 안드로에서 나오는 그 헥사 HD라는 라바인데, 요 헥사 HD 라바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안드로 제품을, 용품 라바를 좀 많이 써봤는데, 그나마 제가 제일 괜찮게 잘 맞는 게 요 HD하고 그 다음에 이제 K9 이렇게 지금 제가 쓰고 있었는데, 요번에 이제 HD로 요번에는 시합을 나갔습니다. 그래서 좋은 성적을 거뒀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쓰시기에는 조금 딱딱한 거, 좀 딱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라바 쓰셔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도 너무 딱딱한 것도 싫고 또 너무 무른 것도 싫고 해서 저는 요 라바에 이제 부스터라는 거를 그냥 한번 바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라바를 붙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질문이, 김주상 선수는 왜 서비스 넣을 때 가리는 거 아닌가요? 라는 질문. 네, 서비스가 반칙이 아닌가요? 라는 질문을 제가 작년 5월달부터 생활체육 시합을 이제 다니기 시작했는데, 그때 한번 제가 한번 들어봤고, 그 다음에 요번 시합 때 그 송혜영 선수랑 같이 시합을 할 때 그 댓글이 달린 걸 제가 봤어요. 봤는데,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서비스를 가리려고 가리는 건 아니고요. 그리고 뭐 여태까지 제가 선수 생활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생활체육 시합 나와서 그 시합 현장에서 심판이나 아니면 이런 분들이 뭐 서비스를 가린다 라는 말은 제가 한 번도 들어보지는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서비스를 뭐 일부러 가려서 넣는 것도 아니고, 저는 최대한 정상적으로 오픈 서브해서, 정상적으로 해서 이렇게 서비스 넣고 시합을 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요번에 그 안드로 저희 회사 사장님하고 부장님하고 전부 다 오셔서 응원도 해주시고, 또 우리 안드로 팀 그 요번에 결승전 보시면 저랑 결승에서 했던 대구의 이희성 선수라고 있습니다. 그 선수 1부 치시는 선수인데, 대구에서 하다 보니까 그 대구 분들이 응원을 엄청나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진짜 이게 지역 사회가 참 무섭구나라는 걸 이번에 한번 느꼈고요. 그 와중에 저희 또 사장님이나 부장님이나 또는 저희 우리 안드로 식구들 또 외에 또 다른 분들 해서 이제 저를 좀 응원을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한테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 한번 하고요. 제가 이 영상을 편집을 잘 못해요. 이거 지금 여태까지 올린 건 제가 다 편집해서 올린 건데, 편집을 하는 거를 뭐 이렇게 다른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동영상 올라오면 막 이렇게 글 자막도 막 올라오고, 뭐 처음 그 메인 거기에 뭐 누구 누구랑 시합을 하고 막 이런 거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 근데 그런 거를 저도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제가 거기까지는 지금 열심히 배우려고 지금 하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제가 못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편집해서 올릴 수 있다는 거 자체만으로도 일단은 되게 제 나름대로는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앞으로 조금 조금씩 더 발전해서 재밌는 영상 그리고 또 다른 뭐 이런 어디 뭐 일이 있으면 행사 같은 거 있으면 그런 데 쫓아다니면서 재밌는 영상도 찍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레슨하는 영상도 찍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구독하신 분들 중에 그 뭐 레슨은 어디에서 하나요? 뭐 이런 댓글도 좀 많이 달렸어요. 그래서 일단 저는 월요일하고 수요일 같은 경우는 송도 신도시에 있는 그 엑스포 아파트라고 있습니다. 그 엑스포 아파트 거기에서 지금 월수에는 거기서 레슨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화목금 같은 경우는 구월동에서 화목금은 이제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뭐 근처에 계시거나 아니면 뭐 저한테 뭐 궁금한 거 있거나 하시면 직접 뭐 찾아오실 수 있으면 찾아오셔도 됩니다. 오셔서 뭐 저랑 한 게임도 하시고, 그 다음에 궁금했던 점들 그런 것도 한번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재밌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요. 뭐 언제든지 오시면, 제가 있을 때 언제든지 오시면 뭐 다 모든 것을 제가 오픈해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다 해서 뭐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뭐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뭐 댓글 달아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해드릴 거고요. 일단 오늘은 제가 여기 구월동에 왔는데요. 구월동 와서 지금 시간이 4시가 아직 조금 덜 됐는데 레슨을 들어가야 됩니다. 레슨하고 영상 올리면 또 구독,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구독자 수가 별로 없어요. 그래도 130명이면 한 3, 4일 지난 것 같은데 130명이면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근데 앞으로 또 구독 좀 많이 눌러주셔서 제가 영상 찍어서 올린 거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내일은 그 유승민, 팀 유승민 탁구클럽에서 이제 행사하는 거, 그래서 거기서 이제 뭐 시합도 한다고 하고 뭐 이벤트 경기도 한다고 하는데 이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 내일 가서 거기 현장을 생생하게 찍어 와서 그 영상도 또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활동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관심 가져주셔서 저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조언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시합이나 이런 영상들도 뭐 제가 시합 나갈 때마다 찍어서 올릴 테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저는 이제 레슨하러 가고요. 나중에 내일 유승민 거기서 촬영한 거 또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